걔보다 더 싸요. 얘는 팔백에서 구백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렇게 싸요?
포르쉐를 타면 말이 필요 없는 그런 감성이 이 차에 가지고 있다.
어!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아, 날씨가 또 되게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는 왜 야외 촬영할 때마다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어, 손이 얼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포르쉐는 어떻습니까?
세련되고 스포티하며 그러면 갬성까지 묻어져 있는.
그렇죠. 그렇죠. 아우, 그럼 럭셔리하면서도 모든 스포츠카의 로망, 이 차 하면 떠오르는 그런 독일의 그 약간 스포츠카의 로망, 막 달리는 그런 럭셔리의 끝판, 우리 포르쉐를 떠올리지 않나요? 그쵸? 오늘 가져온 차는 최근에 우리 여름이었나 가을이었나에 천만원 포르쉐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나요? 그때 우리 어 그때 우리 물론 그때 욕 온팡지게 먹었죠.
욕 엄청 먹었잖아요.
여러분, 어, 중고차 팔이에 나선 뭐 우파, 뭐 중고차 파, 뭐 이 차를 내가 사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사라고 한 이야기가 없어요. 이런 차도 있고 이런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어 담당 영업사한테 부탁해서 아 이거 컨텐츠 한 번만 좀 찍으면 안 돼? 이렇게 부탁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내가 이 차 사라고 했으면 전화번호도 남기고 어? 여기 사라고 그랬겠지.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지 말라. 그쵸? 아, 어쨌든 뒤에 또 오늘 또 포르쉐를 가져왔습니다. 얘는 옛말이죠? 걔보다 더 싸요. 얘는 팔백에서 구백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렇게 싸요? 어,
왜요?
설마 쟤예요? 이, 이거, 이거?
아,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포르쉐는 비싼 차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포르쉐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바로 준비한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이죠.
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무광처럼 보이는데.
아, 그건요, 세차를 안 해서 <laughs> 먼지가 좀 껴서 실제로 무광이에요. 일단 이 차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오시죠. 어, 일단 얘 전체적으로 wrapping이 돼 있어서 실제로 무광이에요. 무광 컬러이긴 한데 어, 먼지가 많이 껴있어서 또 무광이 더 무광처럼 느껴지는 이 느낌 뭘까요? 아! 클래식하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그런 좀 포인트를 넣은 게 아닐까요?
아, 먼지가요?
네. 먼지. 그런 거 있잖아. 골든구스인가 뭔가에 빈티지 클래스 해가지고 저 때타는 신발 내오는 거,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 일단 휠도 블랙이에요.
아.
아, 느낌이.
근데, 아, 이렇게 힐이.
그리고 이 차량의 모델은 박스터예요. 여러분 박스터 알죠?
네.
우리도 박스터 이제 조만간 나오잖아요.
나오죠.
어, 얘랑 걔랑 비교하면 얘 백 대를 사면 걔 하나 살 수 있습니다.
와, 백 대가 뭐예요? 더 사죠. 가야죠.
얘, 얘가 일억 사천이고 얘가 백만 원.
얘 열네 대를 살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얘가 한 열네 대보다는 좀 덜 살 텐데 얘가 약 한 어, 팔백에서 구백만 원 정도 사이라고 하는데 포르쉐가 이 정도 가격이 있다는 걸 여러분께 공개하는 거죠. 이 정도 가격이 있는 포르쉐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아유.
아.
근데 이거 시동 못 꺼요?
지금 이거 왜 시동이 걸려있는 줄 아세요?
소리가 장난 아닌데요? 왜요?
방전이 돼서 시동에 한번 점프 뛰고 온 거라서 시동 끄면 시동이 안 걸릴까봐.
아, 방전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그래서 시동을, 그럼요. 최근에 우리 또 안 좋은 추억이 있었죠. 그래서 시동을 지금 걸어놓고 있는데 어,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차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어떤 차인지. 일단 외관을 잠깐 둘러보려고 하는데 음, 어... 아, 원래 보통 제가 리뷰를 할 때 좀 좋은 걸 되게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 차를 보고 좋게 얘기하기에는 어렵네요. 참 어려운 숙제인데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 만큼 조금 그 우리가 보는 관점을 좀 다르게 해야 돼요. 일단 단차가 이거는 뭐 손가락이 그냥 <laughs> 이건 안, 난 이거 안 다친 줄 알았어. 근, 근데 이건 단차가 그냥 아예 안 맞아.
비 오면 다 들어가겠네요.
이거는 눈에 봐도 손가락이 들어가. 게다가 범퍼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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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안 다친 거 아니죠?
어, 나 안 다친 줄 알고.
아, 안 다친 거 같은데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세요. 안 다친 거 아닐까? 아, <laughs> 꽉 닫혔네요.
얘는 몇 살이에요?
아, 그림 그리지 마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우파 친필 사인 에디션.
아, 아, 진짜.
뭐 이런 거 얼마나 좋아.
아.
이 우파가 사인했다. 이제 이 차는 우파 프리미엄이라서 약 한 천만 원 이상 가격이 상승을 했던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옆으로 한번 오시죠. 이 차가 무려 이천 년, 이천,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십팔 년 전에.
이천 년이에요? 공육 년생이에요.
아, 저보다 동생이네요?
그럼요. 아, 참 귀여운 녀석이에요. 근데 얘가 일단 어, 수리하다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약간, 약간 픽션이긴 한데 얘가 지금 수리하다 말고 나왔기 때문에 상태가 조금 안 좋지, 얘를 또 이렇게 완벽하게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네.
일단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 한번 보면 어, 음, 일단 한번, 어!
어, 그래도
아, 일단 만져보겠습니다. 보면 어, 시트는 굉장히 편안해요. 어, 훌륭합니다.
어.
어, 할 말을 잊게 만드는 어, 실내 감성이네요. 이게 이런 거였구나. 포르쉐를 타면 말이 필요 없다. 포르쉐를 타면 말이 필요 없는 그런 감성이 이 차에 가지고 있다.
어.
어, 야, 손잡이 되게 귀엽지 않아요?
우와.
아.
작동돼.
거기다 전동 시트예요.
아니야.
전동 아니에요?
오, 전동 시트네? 근데 앞으로 가는 건 수동이다?
와.
아.
근데 그거는 다른 포르쉐도 옵션을 통해서 하니까. 어, 얘 오픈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한 가지 재미난 걸 찾았습니다.
뭐요?
창문이 안 열려요.
어, 네?
아, 네?
왜요?
안 되잖아.
여기, 여기 안 열려요.
왜 안 열리지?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그거 많은 걸 묻지 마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하, 참. 어, 뒤에도 한번 봐야죠. 일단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소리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박스터. 어, 트렁크.
트렁크는 깨끗한데요?
근데 이게 이거 유압식이라 원래 열려야 되는데요.
아, 아, 설마 드시는 거예요?
으! 으!
아, 운동도 되고 좋네요.
어, 그러. 하, 역시 포르쉐는 포르쉐네요. 차주의 건강까지 생각해서 운동, 아, 지금 힘이 좀 생긴 것 같아.
아, 스마트네, 스마트. 아주 똑똑이야.
이런 또 깊은 배려가 또 있을 줄 지금에서야 아네요.
스포일러는 스포일러 날라갔나 본데요?
야, 그, 너 뒤에 지금 안 보여? 저 뒤에 지금 딜러분들 계신데 집에 못 갈라 너? 아, 말 조심해라. 어쨌든 뭐 음, 포르쉐긴 하네요. 사실 <laughs> 포르쉐긴 한데 참 그렇습니다. 제가 장난으로 그냥 약간 좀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는데, 물론 천만 원짜리 뭐 천만 원 미만이에요. 천만 원짜리 미만 포르쉐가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래도 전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 참 힘드네요. <laughs> 이런 생각을, 이런 생각을 해요.
<laughs> 좋은 점을 얼른 찾아보세요.
긍정적인, 긍정적인 마인드를 정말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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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면, 그래, 팔백만 원의 포르쉐 그냥 타면 얘 한 육십 개월 나눠내면 한 달에 한 십몇만 원 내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빨리 장착해보세요.
한 오백만 원 선수금 내고 나머지 오백만 원 하면 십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한 오십 개월 긁으면. 그러면은 그냥 어... 하... 네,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만두씨 살 거예요?
저도 포르쉐 탈 수 있어요, 이제.
어, 어, 그러네. 만두도 이제 포르쉐 오너가 될 수 있다. 어떠세요? <laughs>
저 진짜 뭐라 말해야 될지 당황스럽네요.
어, 그쵸? 어쨌든 뭐 이게 지금 아직 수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좀 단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수리를 완벽하게 나오고 좀 세차를 깔끔하게 하면 그냥 open airing에 그냥 한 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한 오백만 원 내고, 얘가 지금 한 천만 원 미만이니까 오백만 원 내고 한 달에 한 오륙만 원 정도 내면 탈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 친필 사인이 들어간 이 우파 에디션 박스터, 이 차량을 또 협찬해준, 왜냐면 이거 협찬 안 나오면 좀 혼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불러보고 같이 이게 어떤 건지, 어떤 차인지, 어디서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기다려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우파tv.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중앙매매단지에 있는 이제 로또 모터스라고 하는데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영광스럽게 우파티비에 잠깐이나마 나올 수 있어서 <laughs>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유튜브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조그맣게
네, 유튜브에
그거 알려주시면 이렇게 똥 하고 하면 이렇게 또 링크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우리 그거는 이제 띄워드리기로 하고, 아, 여기서 차를 사면 로또가 돼서 로또 모터스인가요?
아, 그러신가요? 네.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한번 저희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확, 그
그거는.
같이 가서 로또 대신 사달라 그러면 로또 대신 살 것 같지 않나?
대신 지분 조금 주셔야 돼요. <laughs>
뭔가 좀 느낌이 있는데?
아, 어쨌든 지금 이런 이 차도 지금 그냥 약간 픽션을 위해서 지금 약간 고장난 상태에서 제가 지금 가져온 거잖아요. 근데 원래 파시는 차는 완벽하게 수리가 된 상태에서 이제 판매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모든 거를 저희가 상품화를 만들어 놓고 네, 완벽하게 해서 이제 문제 없이 출고를 다 시켜드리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쁜 시간 내셔서 추, 저기 이 추운 날에 와서 지금 이거 지금 보여드리려고 잠바도 안 입고 있어요. 바들바들 떠는 게 보여요.
어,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어. <laughs> 어쨌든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재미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정리를 하면 어, 한 달에 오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긴 하지만 여기에는 정말 엄청난 엄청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르쉐 하면 뭔가요? 아, 스피드. 스피드 몰라요? 스피드? 스포츠카면 스피드, 스피드 하면 포르쉐를 떠올려야죠. 이 차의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합니다. 이 차의 최고 시속은 얼마일까요?
네?
삼백?
깜짝 놀라지 말아요.
몇이에요?
이 차의 최고 속도는 무려 오십 킬로미터예요.
몇이지?
네?
네?
<laughs> 오십 킬로미터.
아, 진짜 잘못 들었나?
오백 원 아니요?
그럼 고속도로도 못 가잖아요.
아, 네. 아직 고장이 나서요. 뭘 수리하면은 괜찮아지는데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거 비상등 켜고 이렇게 저 두 분이 이게 귀엽게 이렇게 오셨다고 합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아, 아,
칠십은 나오는데.
어쨌든 이런 우리 여기에 나왔던 우파 에디션과 저분들이 궁금하면 이 아래에 있는 유튜브 채널 혹은 연락처로 연락드려서 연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장난 전화 안 되는 거 알죠? 여러분 어쨌든 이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시죠? 이거 내가 이거 팔라고 영상 찍은 거 아니라는 거, 그냥 천만 원짜리 포르쉐도 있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영상 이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바.
우바.
우르쉐, 우르쉐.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어?
<laughs> 뭔지 뭐, 뭔지.
뭐야?
방금.
<laughs> 일단 한번 어? 아, 일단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보면.